태권도가 뭐 실전성이 없다라는 댓글도 있고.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죠. 태권도 안 하시고 뭐 옆에서 뭐 하십니까?
체력 운동이에요, 체력 운동. 태권도를 베이스로 격투기 시합을 한번 나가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왜죠?
어, 어떻게 보면 아, 태권도가 뭐 실전성이 없다라는 댓글도 있고, 저희가 또 품새 시범을 하는 선수들이니까 상대방과 겨룸을 하는 부분에서 조금 뭐 약하다 이런 말씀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증명하러 한번 나가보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근데 저도 사실 이 운동은 오래 했지만 격투라는 것 자체가 이제 초등학생 때 겨루기 시합 말고는 해본 적이 없어요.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태권도의 실전성을 한번 증명해보러 나가겠습니다.
짜잔.
어, 들어가기 무섭습니다. 무서워요.
네, 좀 궁금한 게, 네, 들었어요.
틀었어. 어,
네. 제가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지. 물론 뭐 운이라는 게 또 작용이 안 할 수는 없고.
혹시 제가 이제 이걸 한다고 딱 하면은 좀 가장 걱정되는 게,
지금까지 했던 운동과는 다른 맥락의 수련이니까 진짜 타격을 하고 얼굴도 많이 맞아야 되고.
맞아본 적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 그게 이제 상당히 생소하단 말이야. 당황스럽고.
사실 남을 때려본 적도 한 번도 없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포인트가 되게 중요해. 맞아보지 않고 때려보지 않았다라는 거. 일단 그 부분부터 익숙하게 만드는 게 중요해.
여기서 뭐 하고 계시는 겁니까?
방해하지 마세요.
힘들어 보이시는데.
전혀 땀 한 방울 안 나요.
훈련을 할 때 어떤 훈련을 위주로 시작을 했나요?
음, 딱 세 개, 세 가지 한 것 같아요. 맞는 연습. 턱 붙이고 맞는 연습. 턱만 안 맞으면은 기절할 정도 파워 안 나오니까. 네. 이마로 그냥 맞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맞는 연습, 받는 연습. 그러고 나서 진짜 때리는 연습. 툭 때리는 연습. 그러고 나서 손발 연계. 손이 나가면은, 이게 손이 나가면은 갑자기 발이 안 나가고 그랬는데, 주에는 그거부터 딱 잡았던 것 같아요. 손발 연계, 맞는 연습, 때리는 연습.
여섯, 일곱, 다섯, 여섯. 자, 발빼기 준비. 넷, 일곱. 아니구나.
기술훈련 합니다.
재밌는 게 재밌는 게 아니구만.
이제 몸풀기가 끝난 거예요?
이제 몸풀기 끝난 거예요.
구독자들 때린 겁니까?
예?
구독자들 때리신 겁니까?
자, 그럼 여기 여덟, 네 팀인데, 차, 딱딱딱딱, 로우, 뭐, 로우, 하이, 이거 똑같아요.
사과드리겠습니다.
똑같은데 매트를 잡는 사람이 때려주세요. 빵!
태권도는 우리 이제 태권도인들이 손기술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결국은 손에서 발로 연결하는 그 지점이 중요하거든요. 계속 손을 쓰다가 필요한 상황에 발차기를 쓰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를 쉬지 않고 하다 보니까 심폐 능력도 많이 강화가 되는 거죠. 실제로 격투기 할 때는 흥분도 되고, 그리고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맞아야 되는 그런 좀 극단적인 상황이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요구됩니다.
어... 쓰는 체력이 다르다고 보면 돼요. 사실 제가 격투에 있어서 해본 적은 없잖아요. 그래서 전혀 <laughs> 생전 처음 느껴본 힘듦이었어요.
체력이 중요합니다. 예. 특히 무전, 경험이 없을수록 더 그래요. 어, 정서적으로 이제 싸우는 거 이런 거를 뭐 익숙하게 한다는 거는 이제 첫 번째 기본이니까 깔고 가는데, 그 이후에는 체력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안 돼요. 특히 아마추어일 때는 거의 체력 싸움이라고 봐도 되거든요. 기술보다는. 또 그 체력이라는 게 높이 뛰는 체력이 아니라 싸우는 체력이니까, 예, 그건 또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그, 그 점에 지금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물 한 잔 마시고 맞불 준비해, 맞불. 온도를 바꾸려는 거야. 주먹거리에서 채원이 자세 좀 낮춰봐. 그래야 세죠. 어. 오! 때려, 다시 해. 다시 잡고 해. 자, 둘이 어 일 라운드만 쉬고 몸싸움 갑시다. 어. 무전이니까 일 라운드에, 그러니까 한 라운드에 다운을 두 번 당하면 끝이야. 케이오. 세 번이 아니라.
와! 큰일 날 뻔했다.
스파링 하는 걸 보니까 어, 자세가 많이 어색해 보이는 게 제 눈에도 보이더라고요.
네. 이게 자세가 어, 진짜 어색하더라고요. 어떻게 보면 겨루기, 예전에 겨루기를 했었지만 이제 발이 나가는 건 익숙한데 손이 그냥 말 그대로 손을 써본 적이 없으니까 처음에는 이 스탠스 잡는 게 힘들었어요. 막 이러고, 이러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아까 일곱 시부터 했던 거 다시 한 시간 반 반복입니다. 루틴은 달라지는데 그냥 또 하는 거예요.
굉장히 피곤해 보이는데요.
뭐 어쩌겠어요. 해야죠. 피디님도 피곤해 보이시는데.
어, 저는 아니, 괜찮습니다.
피디님 빨리 퇴근하고 싶죠?
아니.
지금 하고 싶다고 하면 보내드릴게요.
일곱, 여덟, 아홉, 한 대!
아, 무서워.